우선 에피타이저로 이 태국 음식을 먹으러 올 때 꼭 먼저 시키는 메뉴가 있죠. 아마 많은 분들 아실 텐데 튀김은 절대 빠져서는 안 되죠. 어? 식당에서 이런 소리 나면 음식이 다 됐다는 거 아닌가?
음식 드리겠습니다.
아, 딱 맞았어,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제 생각에 맞았어요. 감사합니다. 오예. 맛있겠다. 튀김류 꼭 시키는 것 중에 텄망꿍이라는 새우 다져서 튀긴 거를 먹어봤거든요. 텄은 태국말로 튀기다고, 만은 기름이고 꿍은 새우라고 하는데 여기는 무슨 꼬치예요?
돼지고기하고 닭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닭꼬치를 태국말로는 까이빙이라고 해요. 돼지고기 꼬치는 무빙. 감사합니다. 역시 여러분도 아실 텐데 이건 안 마실 수가 없어요. 오면 꼭 마셔야 할. 아니, 이상하게 이 운동선수라고 했을 때 맥주 한 병을 마셔도 되게 죄책감을 갖고 마셔요.
맞아, 맞아. 그랬지.
한 병이 나쁜 게 아니고 해가 되진 않는데 그냥 운동선수들의 마인드는 몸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를 하게 되면 되게 좀 그 죄책감이 엄청 들거든요. 근데 이건 안 마실 수가 없어요. 이 맥주 참 맛있어.
와, 소리 미쳤다. 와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러니까 푸드파이터 같아. <laughs> 자, 우선은 뭐니 뭐니 맥주를 먼저 마시는 게 좋겠죠?
아, 역시 맛있어.
와, 소리 미쳤다. 아, 세리 언니 저거 같이 갔었어야 돼. <laughs>
자, 우선 턴망꿍. 이게 갓 튀겨 나온 거랑 냄새부터 좋아. 특별한 향신료 향이 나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 맛있겠다. 약간 이렇게 보면 약간 저희 그 어묵 같아요. 새우하고 돼지고기가 다져 있어서 새우만 튀겼으면 아마 새우 살이 보였을 텐데 같이 다져서 그런지 많이 숨겨져 있어요. 어묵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새우 생각하면 새우 맛이 나고 돼지고기 생각하면 또 돼지고기만이 갖고 있는 그런 고소함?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더 탱글탱글하겠네요.
그러니까 딱 어묵 식감이야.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시키면은 1인 한 접시씩은 시킬 것 같은데? 완전? 이거는 무조건 태국 식당 가면 다 시켜 드시는 것 중에 아마 영순위일 거야, 메뉴 중에.
어.
얘가 닭인 것 같아요. 아, 맛있네 또. <laughs> 응? 카레 맛 나요. 보통은 닭이나 이런 음식 할 때 그 닭의 잡내 없애기 위해서 향신료 쓰면 쓰긴 할 텐데, 아, 왜 고소한 맛도 있다? 아, 왜 고소한 맛도 있다? 코코넛 밀크 같은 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음?
내 생각에 맞는데 아니라면 어떡하지? <laughs> 사장님, 여기 혹시 코코넛 맞죠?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미각 진짜. 언니, 미각 진짜 최고다.
그러면 밑에는 돼지고기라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근데 벌써 되게 먹음직스럽게 구웠어.
돼지갈비 맛.
돼지갈비 맛.
돼지갈비. 아, 그래. 딱 돼지갈비 같아요. <laughs>
어.
맛있다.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딱 맥주에 잘 어울리는 음식들이에요. 맥주는 빠질 수가 없다. 짠. 태국입니다, 여러분, 태국. 이러니까 진짜 미국에서도 그렇고 태국에서도 그렇고 그냥 진짜 와 있는 느낌이에요. 와 있는 느낌. 경기를 하러 온 게 아니고 휴가 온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처음 받아봐. 아유, 좋네. 나 꼭 해보고 싶었거든. 항상 내가 이렇게 경기를만 하러 다녔잖아. 그러니까 경기를만 하러 다니니까 솔직히 맛집이라고 해서 간 기억이 많이 없어. 선수 때는 항상 긴장감 때문에 뭔들 먹어도 불편하고 좀 그랬잖아, 마음속에는. 근데 선수 은퇴를 하면 이제 놀러 가야겠다. 놀러 가면 마음 편히 그냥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뭐 태국 마사지도 받고 이런 걸 하고 가야겠다라고 했는데 한 번도 못 했던 거지. 근데 전날만큼은 그냥 왠지 되게 되게 편한 거야. 정말 뭐 한국이고 어쨌든 태국은 가지 못했지만 혼자 저거 먹으면서 옛 생각을 하니까 왠지 그런 느낌인 거야. 진짜 딱 내가 아, 오늘 그냥 정말 편하게 놀러 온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느낌 처음 느껴봤거든. 되게 좋았어.
즐겨봐 E채널.